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아, 최서원 씨의 옥중 편지가 공개됐습니다. 아, 딸인 정유라 씨가 아, 이번에 최서원 씨가 옥중에서 쓴 편지를 공개한 것인데요. 아, 최 씨의 딸 정유라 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다가 최서원 씨가 보낸 옥중 자필 편지를 공개했습니다. 아, 최서원 씨는 편지에서 왜 나이 칠십이 됐는데도 칠 개월간 산 조국은 가석방되는데 국정농단 관련자 중 나만 매번 사면에서 제외시키느냐. 있을 수 없는 고문이다. 이번 연말에 석방 안 되면 나는 너무 억울하고 너에게, 정유라에게 짐이 될까 두렵다. 아, 그러니까 아, 최서원 씨가 정유라 씨에게 보내는 편지 형식으로 옥중 서신을 쓴 건데요. 조국이는 칠 개월 살고 나갔다. 그렇죠? 정말 우리 대한민국을 발칵 뒤집어놓은 그런 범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가석방으로 나갔죠? 조국이 마누라도 가석방 됐죠? 살다 말았죠? 그런데 또 국정농단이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 거의 다 사면으로 나왔죠? 가석방으로 나왔죠? 근데 왜 나만 매번 제외를 시키는가? 이번에도 또 안 되면 연말 사면, 크리스마스 사면을 말하는 거죠. 너에게 짐이 될까 두렵다. 최 씨가 이제 말한 연말 석방은 특별 사면 또는 특별 가석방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인데요. 크리스마스 또는 연말, 글쎄요, 이재명이가 해주겠습니까? 그런데 어쨌든 지금 최서원 씨 입장에서는 간절할 수밖에 없죠. 왜냐? 최서원 씨는 심한 허리 통증 때문에 형 집행정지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뭐 죄를 지었다 한들 건강이 받쳐주지 않으면 병원도 가야 되는 거고, 형 집행정지하고 나서 건강을 회복한 다음에 또 그 다음에 수감생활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수감생활 자체가 교화를 목적으로 하는 것이라면, 그것이 고문이 아니라면 아픈 사람한테 수감생활을 강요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안 해준다 이거지. 아, 지금 최서원 씨는 허리 재활도 못하고 여기 들어오다 보니 좌골과 신경통으로 제대로 걸을 수 없을 정도로 신경계통 통증이 심해지고 있다. 얼마 전에 병원은 잠깐 갔다 왔어요. 하지만 병원 갔다 와서 바로 또 집어넣어버리니까 재활을 못했죠. 재활을 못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신경계통 통증이 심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최서원 씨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아, 서류로만 보고 형 집행정지를 매번 불허하던 검사들이 너무 원망스럽다. 법무부 행정도 엉망이다. 왜 나만 십 년 세월 갇혀 있어야 하며 조작된 국정농단의 실체 없는 것에 대해 모두 침묵하고 있는가?
정유라 씨는 이 같은 최서원 씨의 옥중 서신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전하면서 조국 와이프 정경심은 디스크로 형집행정지 받았는데 회전근개 파열 엠알아이까지 제출했는데 왜 우리 엄마는 안 되는 거냐? 좌파가 아니라서 안 되는 거냐? 라고 읍소하고 있습니다. 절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유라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 번만이라도 크리스마스 또 새해에 어머니랑 보내고 싶다. 한 번만이라도 크리스마스를 엄마랑 보내고 싶고 새해를 엄마랑 보내고 싶다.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자르고 떡국을 먹고 싶다는 얘기죠. 칠순잔치라도 챙겨드리고 싶다. 형 집행정지로 치료만이라도 받을 수 있게 해달라 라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최서원 씨는 박근혜 정부 국정농단 사태의 뭐 핵심 인물로 지목돼서 벌써 이천십육 년 십일월 삼일 처음 구속됐습니다. 이제 십 년이 된 거죠. 이천이십 년 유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위반, 업무방해 등의 혐의로 징역 십팔 년, 벌금 이백억 원, 추징금 육십삼억 원을 선고받아서 형이 확정됐는데요. 사면해주지 않으면 이거 나올 수가 없어요. 이천십 년 시월 삼십일일 긴급 체포된 최 씨의 당초 만기 출소 예정일은 이천삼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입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또 수술해가지고 형집행정지 어쩌고 해가지고서 더 연장이 돼요. 그걸 빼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형집행정지로 어? 안 사는 거 그걸 추가로 살아야 돼요. 그래서 따지면 이천삼십팔 년 이월 팔일, 이천삼십팔 년 이월 팔일까지 만약에 사면이 안 된다면 이천삼십팔 년 이월 팔일까지 살아야 돼. 까마득하죠. 자, 그래서 근데 제가 봐도 이 국정농단이라고 하는 사건으로 들어갔던 사람들이 다 사면됐잖아요. 다 가석방되거나 사면되거나 다 나왔어요. 제가 볼 때는 최서원 씨 빼놓고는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아까 뭐 조국 정경심 예를 들었지만 형평성에 반해요. 그리고 지금 이 정도 살았으면 충분히 그 사면을 해줄만 하거든요. 가석방을 하든지, 물론 이제 가석방을 하기 위해서는 또 사면이 전제돼야 되겠지만 이거는 뭐 무리한 요구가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법적 인적 시각에서 보더라도 이건 충분히 최서원 씨가 문제를 제기할 만해요. 자, 이렇게 지금 최서원 씨의 옥중 편지가 공개가 됐고요. 아, 또 지금 정유라 씨는 여러 가지 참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박근혜 대통령 재심이에요. 아, 박근혜 대통령 재심을 하겠다. 아, 그러면서 아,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 또 하나 윤석열 대통령의 인권 유린, 정치적 탄압, 아, 실태를 인권위에 제소하겠다. 또 이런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이재명 정부라서 박근혜 대통령의 재심을 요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인권 유린, 정치 탄압 이거를 갖다 인권위에 제소하고 이러면 이재명이가 어떻게 좋아하겠습니까? 그래서 걱정이에요. 그러니까 어 제가 볼 때 최서원 씨의 이 탄원은 나름 일리가 있다, 충분히. 그런데 어 지금 그렇다고 해서 지금 정유라 씨는 또 뭐 소신에 따라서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재심을 지금 추진하고 있고, 윤석열 대통령의 또 인권유린과 정치 탄압에 대한 인권위 제소를 또 추진하고 있고, 이런 것들인데 이재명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까? 사실 뭐 이재명이 사면을 해줘야 되는데 참 또 정성호가 해줘야 되는데 여러 가지로 참 어려움이 있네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정유라 씨가 소신 있게 신념을 갖고 이렇게 또 재심을 요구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이거를 게시물에, 강신업티비의 게시물에 정유라 씨가 박근혜 대통령의 재심을 요구하는 일곱 가지 핵심 근거, 그리고 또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인권유린 및 정치적 탄압 실태, 인권위 제소 어, 지금 상황, 이런 것들을 어, 지금 포스터로 만든 거를 제가 게시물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정유라 씨는 정의와 자유를 위한 재심 함께 힘을 모아주세요 라고 하면서 후원을 좀 어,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아, 후원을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이 후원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아마 이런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또 제반 비용이 될 텐데, 그게 변호사 비용일 수도 있고 꼭 변호사 비용이 아니라 하더라도 이런저런 어떤 비용이 소요되죠. 그래서 엘에이치농협 삼공이 다시 일구일칠 다시 구칠공칠 다시 팔일 이유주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 강신업티비의 게시물, 게시물이 어딘지 알죠? 게시판 여기 들어가면 이 포스터를 제가 올려놨습니다. 어, 올려놨으니까 혹시 뜻이 있는 분께서는 한번 그 읽어보시고, 아, 지금 정유라 씨가 하고 있는 이 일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원 계좌는 엔에이치농협, 농협입니다. 삼공이 다시 일구일칠 다시 구칠공칠 다시 팔일이고요. 이유주는 정유라 씨의 첫째 아이랍니다. 그래서 이유주 통장입니다. 삼공이 다시 일구일칠 다시 구칠공칠 다시 팔일 농협입니다. 자세히 알고 싶은 분은 강신업티비의 게시물 게시판에 들어가 보면 지금 이 포스터가 올라가 있습니다.
자, 지금 아, 최서원 씨의 옥중 편지를 여러분께 공개해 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또 동의하시는 분께서는 이백이십이 번, 그리고 또 정유라 씨와 최서원 씨를 응원하시는 분께서는 이백이십이 번으로 응원해 주시고요. 강신업티비에 대해서는 좋아요, 구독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